흑선으로 여기에 보이는 백을 다 잡으면 되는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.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순 두 점을 잡는다는 수는 백이 이 한 점을 잡으면서 흑이 안에 뭐 치중을 들어간다고 해도 이거는 백이 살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정답은 어디였을까요? 정답은 일단 이 한 점을 키워가는 수를 보셨어야 됩니다. 지금 단수가 돼버렸죠. 자, 근데 백이 이 한 점을 잡으면 너무나 쉽게 백이 잡히는 꼴이 돼버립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 상황에서 뻗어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 수를 보셨어야 됐는데 단순 두 점을 잡는다는 수는 백이 이 두 점을 잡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살아버리는 형식이 돼버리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. 이 삼 번 수를 이렇게 뻗어 나오는 수를 보셨어야 됩니다. 이게 묘수인데 백이 두 점을 잡는다? 그러면 이의 일을 놔주면서 백이 지금 자충이 되기 때문에 둘 수가 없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백도 여길 단수 쳐서 수를 본다고 하지만 여기서 흑은 그냥 두 점을 잡는 것이 아닌 여기를 단수 쳐줘야겠죠. 백이 두 점을 잡는다면은 먹여치는 수를 통해서 단수를 쳐주고 그 다음 여기를 놔준다면 백을 잡아갈 수 있겠습니다.